안녕 하세요. 도끼하고 지디, 비와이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거는 랩이 아니란 말이야. 딘이 야, 방송 모른다. 근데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하는 게 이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문제가 틀린 것도 있고 모자 문제 같은 경우는 보기에 답이 없어요. <laughs> 뭐 그냥 똑같아요. 낮에는 그냥 일을 하고요. 밤에는 바텐더 하고요. 매월 두 번째, 네 번째 주에 계속 공연도 하고요. 아무래도 좋은데 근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유명한 시기란 말이에요. 이슈가 됐고 어떤 재밌는 소재가 된 어떤 그런 케이스라서 제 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전보다 조금씩 와주긴 해요. 네, 그거 되게 감사한 부분이죠. 가서 이제 거기 출연한 것 자체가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나온 분량을 포함해서 쇼미더머니라는 방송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오글거려서 못 보겠는 거예요. 기대를 하게 만든 사람인데 광탈을 해버려요. 그래서 조롱거리가 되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뭐 이미지 전환이 된 어쨌든 재밌는 케이스인데 이번에는 이 차보단 더 올라갈 거야. 일 차에서 떨어질 생각은 안 했어요, 솔직히. Let me do it again. Let me do it again. 어, 디님한테 좀 재미가 없었나 보죠. 난 되게 웃겼던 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야, 딘이 방송을 모르네. 야, 원썬은, 원썬이 불구덩이에 빠져야지 누가 빠지냐고. <laughs> 야, 방송을 모른다, 야. <laughs>
쇼미 세븐에도 나갈 생각이 있으세요?
그거는 좀, 아, 싫은데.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기 시작한 게 긍정적인 역할을 했죠. 이게 인 줄 알았는데, 그냥 는 아니구나.
뽑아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력으로만.
딱!
얘 참.
비타입이, 그리고 타블로, 그리고 술제, rhyming이 탄탄한 친구들이죠. 그리고 아, 도끼는 당연히 잘해요. 초등학생 때부터 봐오던 친구인데 이제 도끼가 그 컨테이너 살다 한다고 했을 때 있잖아요. 근데 거기 살만했어요, 솔직히. <laughs> 에어컨도 다 돼 있고 녹음실 다 돼 있고 아, 좋았어요, 거기. <laughs> 네, 제가 이제 거기 가서 자주 같이 시간을 보냈던 사람 중 하나거든요. 당시에 그랬어요, 진짜. 저희가 도끼하고 지금 지디인, 예, 얘네가 오버하고 언더를 접수하겠다, 따로따로.
어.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지디도 어렸을 때 보신 적 있어요?
아니에요, 그 친구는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저한테도 그 친구는 연예인이에요, 그냥. <laughs> 네, 저, 제가 이제 실망했던 거는 그 파이브에서 비와이가 우승한 거였어요.
구리다는 아니고.
랩을 못하는 거라.
이 친구 되게 잘하는데?
들어보면 기가 차는 거라.
아, 너무 멋있다.
그거는 랩이 아니란 말이야.
나 내가 원하는 것들만 내 머릿속에 그리네.
랩을 못한다 잘한다는 그냥 그냥 멋들어지게 씨부리는 게 랩이 아니잖아요. 랩이라는 거는 전 세계 어떤 언어권의 나라에서도 어떤 그 rhyming이라는, 그러니까 rhyming을 한다가 랩을 한다요. 그 rhyming 포인트에서 나오는 거에 그게 flow인데, 지금 어떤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나 하는 애들의 flow는 그냥 랩 소리예요. 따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리하지마 허리 부러질라고.
되게 그런 회의스러운 느낌을 갖고 있다가 비와이가 그 다음에 그 윤미래하고 티비에서 쇼를 하는 건 봤어요. 근데 애가 바뀌었더라고요. 랩을 하더라고요. 네. 내가 볼 때는 힙합 팬들은 그 rhyming 포인트를 듣는 훈련이 돼야 돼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따다다다다다다다다 개인적으로는 저기 뭐야 그 라킴하고 나스의 랩을 굉장히 높이. 예, 오렌지의 Regulate 이 노래를 너무 좋아했어요, 중학교 때. 디제이 소울스케이프하고 일스킬스가 부른 노래 있어요. 동서남북 어디에 알아들어, 알아들어, 음. 알아들어. 노래 제목이 알아들어예요. 필청 트랙. 우리나라 힙합의 획을 그은 노래예요, 진짜. 아, 이건 들어줘야 돼. 근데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하는 게 이게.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laughs> 찾아간다, 내가. <laughs> 되게 깜찍한 카메라. 안녕.